Vlad and Niki.
짜잔! 숫자를 배워보자.
일부터 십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숫자 일. 뭐? 독캔디.
<laughs> 숫자 이. 일, 이.
Wow!
Let's go! 야호! Oh yeah!
숫자 삼. 풍선. 일, 이, 삼. 풍선을 터뜨리자.
그래.
숫자 일.
숫자 이. 그래.
숫자 삼.
예! 숫자 사. 아기 크리스가 먹고 있어. 일, 이, 삼, 사.
숫자 일.
음, 바나나. 숫자 이. Oh, no. 오이.
No! 숫자 삼.
당근. 숫자 사. 브로콜리. 에.
숫자 오. 와우, 컬러 거품이야.
일, 이, 삼, 사, 오.
와! Wow!
Let's go! 숫자 육. 도너츠. 초콜릿.
딸기, 라즈베리, 바닐라, 초콜릿 sprinkle, 바닐라 sprinkle. 일, 이, 삼, 사, 오, 육.
숫자 칠. 스무디? 나 스무디 좋아해. 스무디 만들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음, 맛있어!
맛있어.
팔. 슬라임.
와우, 니키, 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슬라임. 해보자. 우와.
우와,
와우.
와우. 그래.
다음 열어보자.
그래. 와우.
와우.
따따따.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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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그래. 우와.
슬라임 좋아해?
다음. 숫자 구. 뭐? 와. 박스 아홉 개야. 열어보자. 우, 우. 으아! 으, 으아! 으,
Oh, no!
으아! 으,
No!
으아! 으아! 으, 세상에. 으, 어? 블라드와 니키 장난감이야. 멋져.
십. 와우, 공이다. 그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됐다! 이제 우린 일부터 십까지 셀 수 있... 어? 아, 즐길 시간이야. 와우. 아하. 인형이에요, 인형. 인형을 가져가세요. 인형이에요, 인형, 인형, 인형 가져가세요. 어? 인형 골라봐. 좋아. 와우, 와. 이쪽에 동전을 넣어. 제발, 제발, 어서. Come on. 아? 내 초코바 어딨어?
No!
제발, 제발, 제발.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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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아니야. 어서, 제발. 뭐야? 아, 제발. 뭐야, 아니야. 어? 어? 아, 장난해?
흡스. 바이바이.
바이바이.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크리스 와봐. 돈을 여기에 넣어.
No!
아, 그래. 차를 갖고 싶구나.
P U.
흡스. 바이바이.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키티 키티 키티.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코카콜라 환타 스니커즈.
뭐야? 오, 새 전화기야. 아!
여기에 돈을 넣어요.
음흠.
오케이. 어서요, 엄마.
왼쪽, 오른쪽. 제발, 제발, 제발. 그래. 아! 내 폰은 어디 있어?
흡스.
그래. 제발, 제발, 제발. 뭐야? 어?
다음 기회예요, 엄마.
음.
오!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미안해요, 엄마.
음, 알았어. 음.
음.
어? 어! 엄마 거예요.
어, 고마워. 와우.
예, 그렇지.
오.
이건 네 거.
고마워, 니키.
친절하고 멋져져라.
아, 그렇지. Come on.
멋져. Let's go.
어? 크리스, 크리스.
아,
이건 아기를 위한 게 아니야. 넌 아기를 위한 미끄럼틀에서 놀아야지. 널 위한 거야. 네 거야.
음, 냠냠냠냠. 안 돼, 내 피자야. 이건 너한테 너무 커. 냠냠. 네 거 먹어. 음흠. 부릉부릉.
기타?
응.
넌 너무 작아. 크리스티안, 그 기타엔 네가 너무 작아. 이제 네 시간이야. <laughs> 어, 야, 야. 이봐, 크리스, 내 장난감이야. 넌 이 장난감엔 너무 작아.
음.
그래.
No! 안 돼.
네 키를 재봐.
오케이. 와, 멋지다.
블라디.
즐길 시간이야.
어, 안 돼, 안 돼. 크리스티안, 그건 블라드 거야. 넌 다른 장난감이 필요해. 아, 그래? 그렇지.
예, 예. 응, 그래.
음, 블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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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드.
나 게임하잖아.
줘.
알았어.
Okay.
멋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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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큰 애를 위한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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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널 위한 거야, 크리스티안. 음, 우리 함께 더 커져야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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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더 자라야겠다.
No!
아, 와우, 멋져. 와우. 하나, 둘, 셋. 유후.
나나나나나. 와우, 내 자석공들이야. 와우, 안녕 니키. 멋지다, 와우. 우와. 어, 니키, 엄마를 속여주자.
좋아. 어?
가자.
No! What?
어?
Oh, no!
이게 뭐야? 라라라라. 음.
엄마, 도와줘요.
어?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하.
어? 이게 뭐야?
No!
아우. 뭐야? 탄산수 어디 갔어? 오. <laughs> 어, 쟤들이구나. 아하.
어? 이게 뭐야?
니키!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아야.
<laughs> 유후!
좋아, 좋아.
어? 블라드, 점심시간이야.
알았어요, 엄마. 자, 어서 힘내. Game over네. 어, 어떻게 된 거야? 난 플레이하고 있었다고. 내 조이스틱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미안해, 블라드. <laughs>
음, 엄마.
여보세요? 안녕. 뭐야? 내 폰이 왜 이래? 장난해? 어? 여보세요? 아...
No!
아우! 얘들아, 쿠키가 준비됐어. 아, 너희들을 위한 거야, 얘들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이건 쿠키가 아니잖아.
그래, 이건 자석이야.
아, 장난이었어.
아,
아.
어, 내 아기들.